큰곰입니다. 오늘은 탈출을 할 거예요.
저는, 저는 마루예요.
아, 새로운 일죠. 그, 저 그때 저희 방, 아, 스킨이 다르죠, 좀.
저는 마루예요. 자, 고고 반대쪽으로, 반대쪽으로 들어가.
자, 이제 해볼까요?
반대쪽으로 들어가세요. 반대, 이거 반대쪽으로 들어가.
아싸.
반대쪽, 반대, 반. 게임 망했는데.
아이씨.
깨고 들어가. 어쩔 수 없어.
이거 어쩔 수 없다.
인간이 말을 안 들어요.
죄송해요, 여러분. 예. 아무것도 없었어.
에이, 무슨 좀 섭섭한 소리를 하고 계세요.
너 나 아까 죽였지?
아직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어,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.
근데 여기, 어, 여기도 있어?
들어오시면 안 되는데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뭐 술래잡기야?
모르겠습니다. 아직 저희도 안, 안 해봐서요.
뭐지? 야, 너 왜 갑옷이 그거밖에 없냐?
데스런, 데스런.
아, 데스런?
데스런이라고 쓰여있는데?
설마. 야, 야, 내가 술래인 것 같은데, 여기 모래가 있으니까?
죽어라. 음.
야, 내가 술래네.
일단 한번 해보죠.
그래, 해보자. 내가 여기 모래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. 해봐, 해봐, 해봐.
어, 여기 무서워요.
해봐.
또, 또.
겐, 겐.
안 돼, 아직 하지마, 아직 하지마. <laughs> 뭘 모르는구만. 늦었어.
아, 이거 너무 느려.
당신은 이미 늦었어. 오씨, 뭐야 이거. 어, 잠깐 죽을 뻔했어. 아, 자갈에 압사당할 뻔했어.
아, 이거 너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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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가.
됐어. 그 구간은, 그 구간은 이미 통과했어.
아, 같이 가라니까. 아, 제, 아. 와, 진짜 재미없게 한다, 쟤랑.
아니야.
쟤 정말 재미없게 없죠, 여러분?
잠깐, 안 돼.
저 원래 재미없어요, 여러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미 죽었는데 뭔 짓 하는 거야. 압살하는 이제, 이게 무슨 말이야.
날아오르라, 진작이요.
어느 쪽이지?
아, 재밌다. 다시 와, 여기서부터 하자.
이쪽이구만.
다시 오렴.
핫핫, 내가 간다.
네가 뭐라, 임마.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.
오씨. 나는 해삼, 나는 몽키, 나는 문찰.
그래, 너 멍청이.
또 깬, 또 깬.
쟤 온다, 여기.
셔셔, 셔셔.
왔다.
됐다, 통과했다.
쟤 왜 나한테 와? 야, 다시 가.
뭐가?
아니, 왜 일로 오냐고, 너.
여기야.
에?
열로 가는 거잖아. 뭔 소리야.
아, 그러네.
게임 이해를 못하셨어요, 혹시?
소리.
나이스 타이밍, 나이스 타이밍.
근데 너 어떻게 가? 어, 갈 수 있네?
당신 덕분에 되게 이렇게 속이면서 가는 거였구만. 이거 노잼인데요.
니 뭐 있는데?
이제부터는 내가 하는 것 같은데? 아, 들어오지 말라고. 아, 빨리 들어가.
아, 아, 니가 치는 게 어딨어?
네가, 네가, 당신이 여기였잖아요.
그리고 제가 원래 저희 멤버 아니에요.
이봐요. 당신이 여기였잖아요.
제 멤버 아니에요, 쟤는 그냥. 알죠, 여러분? 믿으시면 안 돼요. 제 저희 멤버 아니에요.
아따.
제 멤버 아니에요, 저희 멤버. 진짜예요. 진짜 저 멤버 아니에요.
니히히히.
아, 이 미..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멍청한. 멍청한.
네, 저 점프맵 못합니다.
이제 다른 맵 하죠.
그래.
방송 끕시다.
빠이빠이.